필요하신 분들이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야, 옛날 생각나네요 진짜. 그쵸? 건강을 생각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끼니를 때워 보겠습니다. 음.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안녕하십니까, 복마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단양, 충북 단양에 임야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지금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제가 오늘 네, 서울에서 단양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왔다가, 아, 이 근처에 좋은 물건이 있으면 한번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돼서 찾아보니까 아주 착한 가격에 임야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그걸 소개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바로 여기는 계산을 해보니까 서울에서 오신다고 하면 두 시간이 좀 넘어요. 두 시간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 고속도로 이런 쪽에서는 한 이십 분 정도 더 안으로 좀 들어오셔야 돼요. 보시다시피 전형적인 예, 농가 마을이 있는 곳입니다. 지금 뒤에 보시면 산이 다 있거든요. 아주 멋있게 전형적인 그냥 농가 마을이에요. 근데 작은 저 뒷산 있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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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자, 여러분, 가격이 궁금하지 않아요? 엄청 궁금할 텐데 안 가르쳐 줄까? <laughs> 자, 이 가격은 얼마냐 하면은 오백 평이 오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 예, 오백 평이에요. 딱 오백 평. 근데 원래 천만 원에 나왔다가 유찰이 돼가지고 지금 반값 오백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단양 왔다가 너무 가격이 착해가지고, 아, 요 물건 좀 소개해드리면 혹시 필요하신 분들, 내가 이거 뭐 아무나 막 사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무슨 장사꾼도 아니고 필요하신 분들이 사시면, 예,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온 거예요. 뭐 아무나 경매니까 싸니까 사셔라 이런 뜻이 아니거든요. 절대 오해하지 마라! 그런데 오백 평이 엄청 큰 거죠. 엄청 큰 거죠. 임야니까. 근데 임야가 보통은 어때요? 산이잖아요, 산. 막 산 속에 들어가야 되고 산으로 그냥 어디가 어딘지도 측량을 안 하면 알 수가 없어요. 다 인공위성으로 하늘에서 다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위치를 그냥 파악을 하는 거지, 사람이 육안으로는 확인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아, 근데 이거는 바로 그냥 요 바다 앞에 있는 임야야. 임야긴 한데 바다 앞에 있어 바로. 예, 그러니 세상에 저거는 약간 산 깎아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이 뭘 하셔도 되죠. 보셔요. 예, 얕은 그냥 언덕 같은 그런 임야입니다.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하는 거죠. 오백 평인데 오백만 원이면 명품 가방 하나 산다 생각하고, 요즘에 명품 가방 얼마예요? 자, 오늘 명품 가방 값에 땅 오백 평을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물론 단양이 고향이신 분들은 더 이쪽 지역을 잘 아시니까 좀 더 괜찮으시겠죠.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개천이 흐르네요. 개울이 있어요. 보니까 벌써 이제 겨울이 돼가지고 엄청 춥네요. 서리가 다, 예, 눈 온 것처럼 그러네요. 네, 아주 그냥 여기 도로에서 되게 가까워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에서 바로 들어오면 이게 이제 남의 땅이죠. 전이잖아요. 이제 남의 땅을 가로질러서 가야 되긴 해요. 자, 남의 땅을 가로질러서 가야 되긴 하는데 뭐 바로 저기니까, 바로 저기니까 좀 보여드리기가 좋을 것 같아서, 어디 산속에 있으면 제가 모시고 갈 수도 없고, 그치요? 근데 여기서는 바로 보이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예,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경계가. 예, 여기서부터 시작이어가지고 요, 요 뒷산이 직사각형으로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는 지금 분묘가 확인이 안 되는데, 예, 분묘가 이제 저 뒤 너머로 있는 것 같아요. 있을 수도 있고, 옛날에 시골은 보통 이런 산에, 얕은 산에는 분묘들이 좀 있죠. 그 미상인 분묘들도 있고, 찾지 않는 그런 곳도 있고, 아니면은 묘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여기를 막 <laughs> 뚫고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그런 거 하고 지금은 상관없는 분들이 낙찰을 좀 받으면 좋겠죠. 보시면은 바로 그렇게 밭 옆에가 바로 이렇게 경계가 있으니까 나무라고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예, 이 잡목들을, 예, 이런 걸 다 정리해서 산을 좀 정리를 하시면 여기다가 충분히 뭐든 심으실 수도 있고, 예, 이 옆에 이 땅 주인분들하고 얘기하셔서 전형적인 농가 마을이잖아요. 그래서 길을 조금 내셔가지고 동의를 얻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필요하신 분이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로 딱 넘어가는 길이거든요. 여기를 제가 좀 올라가 볼게요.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오, 아버지. <laughs> 오, 아버지. <laughs> 아이고, 그렇죠. 어, 여기는 엄청 언덕은 아니에요. 이게 이제 올라가도 되는데 이쪽으로 이제 땅 주인이 이렇게 뭘 가름막으로 이렇게 가려놨어요. 이제 올라가도 되긴 하는데 잡목들을 다 이제 부셔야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 보시죠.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가 맹지잖아요. 이제 남의 밭을 이제 가로질러서 이제 올라가셔야 되는 거라서 맹지의 단점이 있죠. 보통 뭐 임야들이 길이 붙어 있으면 좋은데 이제 이런 작은 것들은 그러기가 어렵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여기 이런 작은 밭을, 필지가 요거 보니까 되게 작아요. 한 이백 평 정도 남짓 하는 것 같은데 백오십 평에서 이런 거를 저렴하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저기 길이랑 붙어 있으니까 구매를 하셔가지고 여기다 집을 짓고 뭐 뒷산을 산삼이나 이런 거 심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니까 요즘에 더덕이나 이런 거 심는 용도로도 사용하셔도 좋고, 맹지가 약간 단점이죠. 다 내 맘에 드는 게 어디가 있겠어요. 그리고 분묘가 있다고는 하는데 제가 올라가 보려고 했지만 이제 막혀 있어서, 막힌다기보다 잡목을 다 정리를 해야 <laughs> 올라갈 수가 있어서 너무 언덕이거나 사실 그렇지도 않은데 잡목이 너무 우거져 있으니까 그거는 정리를 좀 제초기 이런 걸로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신혼 미상의 분묘라거나 이러시면 신고를 하셔가지고 정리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물건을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백만 원이면 정말 저렴하긴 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단양에 온 김에 여러분들께 착하고 괜찮은 물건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제 이 근처에다가 펜션을 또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임장을 이제 마치고 단양에 왔으니까 주위도 한번 둘러보고 좀 하룻밤 그렇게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 날씨가 오늘 춥네요. 이제 빨리 펜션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어요. 아, 전에도 제가 여기 이제 단양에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재래시장에 가서 순댓국이 또 엄청 유명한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댓국도 엄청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주 그렇게 자주 오는 지역은 아니에요. 근데 오늘은 기와집으로 된 예쁜 펜션이 있어서 여기서 오늘은 하룻밤 묵어갈 예정입니다. 오, 멋있는데요. 오, 얘가 잘 지탱을 해줘야 될 텐데 <laughs> 걱정입니다. 오, 물이 펄펄 끓고 있어요. 따뜻해, 따뜻해. 온기가 막 느껴지시죠? 어, 여기 엄청 춥거든요, 지금. 어렸을 땐 고구마도 구워 먹고 막 이랬었는데. 야, 옛날 생각나네요, 진짜. 그쵸? 장독대가 그냥 엄청나네요. 제가 이게 젊었을 때부터 식당을 좀 했었잖아요, 많이. 음식을 잘한다 소리를 제가 좀 많이 들었거든요. 맛있게. <laughs> 그리고 빨리. <laughs> 토마토가 너무 맛있게 생겼죠? 제가 집에서 가지고 온 토마토인데요. 색깔 너무 빨갛고 예쁘죠? 음. 지금 배추전이 익어가는 동안 토마토를 썰어서 먹겠습니다. 오늘 이게 저의 밥입니다. 어쩌면 맛없어 보이실 수도 있는데 당뇨에는 사실 이런 토마토 야채 종류 이런 것도 좀 먹고, 지금 배추전에는 밀가루를 많이는 묻히지 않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끼니를 때워 보겠습니다. 음, 토마토가 엄청 맛있어 보이죠? 옛날에는 지방에 가면 진짜 맛있는 집만 골라서 제가 복마마만 따라가면 무조건 다 맛있는 집이다 이럴 정도로 맛있는 집을 많이 알고 있고 많이 갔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당뇨가 <laughs> 생기고 나서는 제가 지금 맛있는 집은 조금 기피하고 뭐 야채든 손수 간단간단하게 네, 끼니를 예, 해결할 수 있도록 출장을 갈 때는 이렇게 식재료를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저는 꼭 밥을 먹어야만 끼니를 때운 것 같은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야채나 이런 걸로 이제 배를 채워도 막 그렇게 크게 배가 고프거나 그러지는 않으면서 조금씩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정상으로 당 수치도 돌아왔거든요. 어느 정도. 근데 살이 좀 더 빠지면 이제 당도 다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어쩌면 다이어트가 같이 될 수도 있어서 여러분도 저를 좀 지켜봐 주세요. 충청남도나 충청북도 쪽은 사실 되게 많이 다니고 있어요. 저는 뭐 충청도, 강원도 이런 데 다니는 거는 그냥 서울에서 경기도 가는 약간 그런 식의 느낌으로 다니니까 하나도 거리가 멀다 이런 걸 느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건강해야지 유튜브도 제가 또 계속 촬영도 하고 일도 내가 좋아하는 일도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오백만 원에 땅 오백 평을 살 수 있는 기회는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충청북도잖아요. 또 제천도 가깝고, 또 임야라 그러면 또 엄청 막 산꼭대기에 있어서 뭐 어디 길도 찾아볼 수가 없는데 바로 그냥 근처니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집안에 산소나 이런 걸로 쓰신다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산삼이나 더덕이나 이런 것들을 또 심으실 수도 있고, 임야를 그런 식으로 활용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지방이나 이런 데 가끔가다 내려갈 길이 있으실 경우들이 있잖아요. 뭐 이왕이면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시다 그러면 경매 물건을 하나씩 찾아서 임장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눈으로 즐기는 임장여행 이런 것도 제가 추천을 좀 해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토마토와 배추전을 먹으면서 이제 피곤하니까 좀 이제 누워서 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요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